동묘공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음. 여기 들어와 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. 음. 뭐라고 써놓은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이 비석 자체가 엄청 오래됐다는 건 알 것 같아요. 진짜 오래된 겁니다. 음. 자, <clears throat> 북? 북이 있다. 음. 아하. 그러니까 이 동관왕묘라는 거는 뭐 조선시대 왕의 묘가 아니고 그 일종의 그 당시에 그 당나라, 중국, 중국과의 외교적 측면에서 지은 거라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조선시대에도 외교적인 이런 일들을 당연히 했겠죠. 당나라, 중국과는 우리나라가 아주 밀접한 관계를, 중요한 관계가 될 수밖에 없었을 테니까 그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음, 저는 여기가 그 조선시대 왕릉인 줄 알았거든요. 동묘라고 해가지고, 무덤이라고 해가지고. 근데 아니었나 봅니다. 제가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네요. 관우의 묘라. 음. 근데 실제 묘지도 아니고 그냥 뭐 기리는 장소? 그러니까 일본어로 치자면 약간 그 사당 같은 느낌인데요. 관우를 신처럼 모시는 거죠. 삼국지의 그 장수 관우를. 예, 뭐 충분히 관우 정도면은 신처럼 떠받들고 모시는 것도 그럴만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흠. 자, 안에 이 정도. 오, 이건 뭐야? 약간 모양이 특이하네요, 이거는. 이 돌이 모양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만 뭐 그렇습니다. 자, 여기 느낌이 어떠냐면은, 여기가 뭐 실제로 사람이 아니 실제로 뭐 조선시대 왕릉도 아니고 약간 그 중국과의 외교적 측면에서 약간 외교적인 우호관계를 위해서 지은 그런 시설 정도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, 그리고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지금 구제시장 사람들 엄청 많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뭐랄까 시장바닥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. 문화재이긴 한데 일반적인 문화재에서 느껴지는 뭐 정적인 느낌? 약간 고요한 느낌? 이런 게 별로 없어요, 여기는. 그냥 공원 같은 느낌입니다. 좋게 말하면 평 사람들 많이 와서 쉬는 공원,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, 여기는. 음. 자, 이쪽으로 나갑시다. 음, 여기 들어와 보는 건 처음이네. 아, 팔 아파. 계속 들고 다녔더니 지금. 아,
하나, 둘, 셋.
자, 여기나 마저 봅시다. 아, 귀. 귀 가려.